오늘 재귀대명사 진도 나가볼게. 일단 재귀대명사는 self나 selves를 붙이면 되는데 단수에는 self를 붙이면 되고 여러 개 복수에는 selves를 붙이면 되는 거거든. 그럼 같이 한번 해볼게. 일단 일 인칭 단수는 나잖아. 그래서 나 자신은 myself 이렇게 쓰는 거야. myself. 그 다음에 이 인칭 단수는 너니까 너 자신 yourself. 그 다음에 삼 인칭 단수는 그, 그녀, 그것 이렇게 세 개 있잖아. 그치? 그래서 그 자신은 himself. 그녀 자신은 herself. 그것 자체 itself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복수야, 복수. 어, 일 인칭 복수는 나를 포함한 여러 명이니까 우리가 됐었지? 그래서 우리들 자신, 지금 들이라는 건 복수니까 ourselves 이렇게 써주면 되고 너희들 자신, 이것도 여러 명을 가리키니까 yourselves 이렇게 써주면 되고 그들 자신 themselves 음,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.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해. 일단 나는 이게 주어지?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 되지. 사랑한다. 나 자신을 myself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. 그러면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해. 그 다음에 두 번째, 그는 믿는다. believe 하면 되는데 어, 이건 나중에 배울 건데 삼 인칭 단수 현재 시제일 때는 동사에 s를 붙여주거든? 이렇게 붙여주면 되고 그 자신을 믿어 himself 이렇게 써주면 그는 그 자신을 믿어 라는 뜻이 되는 거야. 다시 한번 나 자신은 myself, 너 자신은 yourself, 그 자신은 himself, 그녀 자신은 herself, 그것 자체는 itself. 그 다음에 들이면 selves를 붙여야 된다 그랬지? 우리들 자신은 ourselves, 너희들 자신은 yourselves, 그들 자신은 themselves. 오늘 여기까지 할게.